도로에서 앞 차량의 신호위반을 목격한 시민들이 증거 영상을 직접 촬영해서 경찰에 신고하는 경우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교통문화에서 나쁜 평가를 받고 있는 광주 지역 운전자들의 습관이 바뀔 것인지 주목됩니다. 송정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직장인 오모 씨는 최근 경찰서에 출석하라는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오 씨가 지난해 십이월 광주 봉선동에서 지시등을 켜지 않고 갑자기 끼어들기를 했다는 신고를 받았는데 사실을 확인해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에 적발된 적도 없어 황당해하던 오 씨는 결국 누군가 찍은 블랙박스 영상을 보고는 위반 사실을 인정하고 과태료를 물어야 했습니다.
어느 누가 찍어 어떤 양반이 찍어서 보냈는가는 모르는데 그것을 블랙박스로 찍어가지고 그 서로 넘겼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내 차가 맞길래 인정하고.
경찰관이나 경찰 장비가 아닌 시민들에 의해 적발된 교통법규 위반 공익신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이천십이 년 접수된 공익신고는 오천 건이었지만 지난해에는 만 건을 넘어 불과 이 년 만에 두 배가 늘었습니다. 차량 블랙박스와 영상기기 보급률이 높아지면서 교통법규 위반 차량에 대한 신고 건수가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신고 유형도 다양합니다. 지시등 없이 끼어드는 차량, 중앙선 침범 차량과 흰색 실선을 지그재그 넘나드는 차량도 신고 대상입니다. 말 그대로 공익을 위해 신고하는 경우도 있지만 옆 차량과 시비가 붙어 화가 난 운전자들이 화풀이 차원에서 신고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좌회전한 경우에는 속도가 갑자기 줄기 때문에 뒤에서 이제 제가 따라가는 입장에서는 이제 좌회전 안 되는 구간인데 좌회전하게 되면 제 예상치 못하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화가 좀 났다고도. 예.
주변 운전자에게 신고된 운전자들은 처음엔 억울해하면서 출석하지만 증거 영상을 보고는 대부분 자신의 법규 위반 사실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공익신고가 부족한 경찰력을 보완하는 효과와 더불어 교통질서 자정 효과가 크다는 게 경찰의 설명입니다.
우선은 이제 경찰이 해야 될 업무가 맞는데 우리 경찰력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시민들께서 자발적으로 교통법규 준수하자는 문화를 형성하는 점에 대해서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경찰이나 무인 카메라가 없는 곳에서도 신호위반을 했다가는 신고될 수 있습니다. 대도시 가운데서도 교통문화가 뒤떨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광주 지역 운전자들의 의식이 실제로 바뀔 것인지 지켜볼 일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